금요일 새벽 돌발 퀴즈 유다서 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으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내겠습니다. 답을 아시는 분은 빨리 문자로 답을 해주시면 그 관심과 사랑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가 성경을 알아가는 일에 있어서 열심을 낸다고 하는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문제를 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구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멸망받은 자들이 있었죠. 그 구원받은 자들 중에 멸망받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멸망받은 자들은 구원의 시점에 있어서 전이냐 후이냐, 이런 강조점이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두 글자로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 뭐뭐에라고, 그죠? 뭐뭐에라고 두 글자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그런 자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을 받았다. 그 시점에 관한 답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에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을 만나볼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구할 수 있겠습니까? 허락되어 사오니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응답하옵소서. 온 성도들이 기도의 힘을 믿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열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함으로 은혜를 얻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체험을 통하여서 확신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기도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옵소서. 기도로 교회가 살고 기도로 가정이 살며 기도로 개인이 산다고 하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날마다 기도 모임과 기도의 시간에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을 잘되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들의 문제가 속히 빨리 해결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들의 어려움이 없도록 하시고 그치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입는 것을 뚜렷하게 하나님 많은 사람들 앞에 대조하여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하는 자들에게 임하여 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임을 확실히 인식시켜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쁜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삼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인정받는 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앞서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인물이 소개되었는데 완전히 그와 반대되는 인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이오에게는 선한 일을 하는 자로 본받을 인물로서 제시되고 있죠. 그래서 요한의 특유한 표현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 사랑하는 자에 속한 성도라고 우리가 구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데메드리오는 누구에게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얘기하는데요. 첫째는 공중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뭇사람에게 선한 자라는 인정을 받고 있다. 둘째는 진리대로 살아가는 자로서 인정을 받고 있고요. 셋째로는 요한 사도와 같은 장로들에게, 어른들에게, 원로들에게 또한 이런 인물들을 평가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객관적인 평판이 좋은 인물이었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거가 셋이면은 사건을 확정할 수 있다고 신명 십구 장 십오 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해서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다. 그래서 둘이나 셋은 증언의 객관성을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다중의 증거와 증인의 형식으로 진리의 참됨을 자주 증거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증거할 때 셋이라고 하는 이 포맷을 잘 사용한다는 것이죠. 요한 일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일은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의 증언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진리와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동일한 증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성령과 물과 피, 진리, 물, 피가 증거하는 동일한 증거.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는 이 큰 증거를 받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다. 이렇게 요한식으로 표현한 구절이 바로 십이 절이라는 것이죠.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다. 우리도 증거한다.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것을 아는 사람이다. 인정하는 사람. 마지막 최종 증언에 요한을 포함하는 이 공신력 있는 인물의 증언을 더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의 증거도 그 진리를 증거하는데 그 마지막 증언자는 너가 진리를 증거하는 사람이라고 믿는 사람이다. 증언자의 무게를 합하여 강조하고 확보하고 강조하고 확보하고 강조하고 확보하고 더 강조하고 이런 구도로서 데메드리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요소들이 있는가? 그래서 데메드리오는 첫째, 뭇사람에게도 증언을 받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죠. 많은 사람에게 지탄을 받기는 쉬워도 모든 사람에게 인정을 받기는 사실상 참 어렵습니다. 동류의식을 느끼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같은 신앙을 가진 자에게 칭찬을 듣는 거, 교회 안에서 칭찬을 듣는 거 쉬워요. 그러나 조금 더 어려운 것은 다른 생각, 다른 목적, 다른 신앙을 지닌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거 무척이나 힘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데메드리오는 신자나 불신자 모두에게 뭇사람에게 칭찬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입으로 하는 그런 전도, 마음으로 하는 그런 전도, 그 전도보다도 오히려 힘 있는 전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직분자의 기본적인 인정이 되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칠 절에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받는 자라야 할지라고 말씀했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져서 그 직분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없는 자가 된다. 그래서 염려한다라고 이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는다. 복음과 교리와 참됨, 또 하나님의 말씀에 합격을 받았다 하는 표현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사도들의 가르침이나 교훈, 우리 주님의 가르침에 적합한 삶을 만족시킨다는 평판을 받는다. 그러면 선한 자로서의 증거를 받은 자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인간 기준 이상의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요구에 부합하는 삶을 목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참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욱 강화된 증거에 부합하는 삶이 된 것이고 성경 말씀으로 온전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선을 행하는 자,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다음에 세 번째, 우리의 증언이죠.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알아. 사도 요한에게서도 증거를 받은 사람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와 사귀거나 또 그를 영접하고 받아들이라는 부탁이 거기에는 들어져 있다. 이 표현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을 건데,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요한 삼서를 가지고 오지 않았나. 그래서 이 편지에 이 사람, 이 편지의 저자가 누구인지를 정인, 정언해 줄 사람이거나 전달자이거나 그런 사람으로 짐작이 되는 인물입니다. 어, 그래서 뭐 어찌하였든 뭐 알 수는 없지만 그가 누구이든 어떤 역할이든 사도 요한이 가이오 등에게 선한 것을 본받아야 하는 인물로서 제시하고 있는 사람은 충분하다. 그래서 여러분, 데메드리오와 같은 이런 증거를 받는 삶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우리 참 신앙을 지키는 일에 중요한가를 새삼 한번 깨달아 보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인정받는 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뭇사람에게, 진리에게서 또한 교회의 어른들로부터, 교단의 어른들로부터 인정받는 교역자인지 성도인지 직분자인지 우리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새벽의 기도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세세 증언을 받는 사람이라면 그는 참 객관적으로 좋은 평가를, 평판을 받는 인물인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성령과 물과 피의 증거를 받고 또 하나님의 증거를 받는 그런 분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를 핍박하고 영접하지 아니하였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 참 옳음을 얻는다는 것 참으로 어렵지만 그러나 의로운 삶을 통해서 객관적인 평판을 얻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신자나 불신자 모두에게서 인정을 받고 그들의 기준에는 맞추지 못하겠지만은 그러나 객관적으로 신앙의 삶을 이루고 의로운 삶을 이루어가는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히나 그리스도인들은 진리에게서 증거를 받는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삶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가 목표하는 삶인 것을 생각하면서 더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삶을 이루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을 받을 자로서 증거함을 받을 수 있는, 또 우리의 직분을 맡을 때에 투표를 통해서 그 어떤 인정을 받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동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삶을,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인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그렇게 되지 못한 우리의 과거의 삶을 부끄러워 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거울을 보면서 우리를 새겨보는, 또 우리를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입술을 통해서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도 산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복음을 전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